유럽 다이어트웨어 일 위 라이테스. 살 빠지는 레깅스래요. 솔깃하죠? 마이크로 캡슐이 섬유 원단 사이사이에 함유돼 있어 착용했을 때의 피부 보습과 다이어트 효과가 입증된 제품이에요. 한 달 착용하면 허벅지 둘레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효과가 입증됐다는데 겉보기엔 그냥 부들부들한 재질이에요. 허리 부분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짜여 있고요. 허리를 잡아주면서 짱짱하게 잘 늘어나는 타입이네요. 발목 부분도 밴딩 처리가 돼 있어요. 안쪽엔 라벨이 있어 앞뒤 구분해서 입기 편하고요. 쑥 입기 좋은 타입이에요. 신축성이 좋으면서도 다리, 허리를 잘 잡아주네요. 허리 쪽 밴딩이 굵어서 마음에 들어요. 발목도 이렇게 예쁘게 마감돼 있어요. 그대로 신고 나가도 좋고 저는 일단 양말 신어주고 발토시를 해줄게요. 검정색 기본 레깅스라 아무 컬러나 잘 어울려요. 요즘 날씨 춥잖아요? 레깅스에 발토시하면 은근 따뜻해요. 위에 운동복 입어주고 밖은 추우니 옷 안에 내복처럼 입기에도 좋아요. 완성된 운동룩이에요. 파스텔 컬러로 포인트 주면 무난하지 않게 운동룩 꾸밀 수 있어요. 이날은 하체 운동하는 날이었는데 레깅스 본연의 기능은 뭐니뭐니 해도 운동할 때 편한가 하잖아요. 다리 움직임이 많은 하체 운동에도 짱짱하게 잘 잡아주고 다리를 감싸는 텐션감이 딱 적당해서 운동도 더 잘 되는 느낌이었어요. 그냥 집에서 입고 있기만 해도 살 빠지는 레깅스긴 한데 운동과 함께면 효과가 더더욱 좋아지겠죠? 두 개 구매해서 운동용, 홈웨어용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운동복을 신경 써서 챙겨 입는 편인데 이런 기본템 있으면 코디하기에도 좋고 또 다이어트 효과도 있으니까 일석이조 아닐까요? 요즘 다이어트도 장비빨이니까요. 그냥 스타킹 신은 것 같지만 라이테스 레깅스를 옷 안에 매치한 모습이에요. 겨울에 스타킹 신듯 옷 안에 내복으로 입기에도 좋더라고요. 코디 기본템으로도 최고!